그때 선생님이 저한테 얘기하길 인성인격 장애가 소견이 보인다.
저희 남편은 방송 가거나 어디 갔을 때는 제가 집에 있어야 해요.
응?
챙겨줘야 나가요. 그리고 자기가 집에 들어왔을 때 제가 있어야 해요.
왜?
네.
왜요?
그리고 지금은 안 그런데 한 남편 만나고 한 10년은 너무 힘들었어요. 같이 있다가 나가잖아요. 한 시간 내가 만약에 나래씨 제가 만났어요. 그럼 커피만 놀고 한 세네 시간 놀고 싶잖아요.
응.
한 시간 안에 전화가 한 20번 와요.
뭐, 왜요?
언제 오냐고. 일부러 안 받아. 그럼 막 부재중에 30번, 40번. 지금은 그래도 이제 조금 세월이 지나서 얘기하고 그래서 그거는 없어요. 그러니까 중간에 전화 한 번 정도 오고 안 오는데 예전에는 그래서 친구들 안 만났어요. 왜냐면 친구들하고 만나면 불편하잖아요. 전화 계속 오는데.
그렇지.
아니 근데 약간 제가 묘한 걸 좀 발견했는데요.
네.
지금 우리 아내분이 말씀하신 걸 쭉 들어보면 보통 우리가 한 6살, 7살 애들이
네.
엄마 얘기할 동안 여기서.
엄마, 계속 엄마 외출하면 엄마 언제 와? 계속 부재중이야 몇십 통 한다든가 약간 그런 느낌.
네. 네. 네.
그래서 약간 6, 7살적인 면이 좀 있어 보이거든요. 요때는 아직 필요한 것을 억제하는 능력과 자기조절을 담당하는 전두엽이 충분히 발달을 안 할 나이예요. 그러니까 보통 한 만 나이로 한 6, 7살 넘어서 조금씩 발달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조절도 훨씬 더 초등학교 들어가서 잘하게 되고 또 집중도 좀 잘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6, 7살의 모습도 있고 청소년에 머물러 있는 모습도 있단 말이에요. 요 발달 시기와 얽혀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요 발달 시기와 얽혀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일상의 모습 중에서. 일상의 모습 중에서.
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뭐 어떻게 뭐 지금 전화하고 막 이런다고 얘기는 하지만 사실이거든요. 전화해요. 근데 불안해요.
불안하고 뭐 나가기 전에 와이프가 이렇게 옷이라도 만져주고 해야 마음이 편하게 이제 일하러 가게 되고 이러니까 그게 그렇게 안 하고 뭐 어떻게 하다가 밖에 있다가 나 일하러 가고 이러잖아요. 그럼 지금도 되게 불안해. 와이프한테 뭔가를 받고 나가지 않으면 말은 안 하죠, 와이프. 예.
네, 네.
근데
그래서 어떨 때 보면 6살에 머물러 있는 모습이 있고 어떤 건 13살에 머물러 있는 게 있고 요 모습들이 이렇게 막 보이거든요.
예.
그리고 그것이 진영 씨를 좀 어떨 때 힘들게 하는 면이기도 하고.
많이 힘들어요, 사실.
네. 이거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거를 좀 잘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2002년도에 병원을 갔으니까 폐쇄병동이었어요. 그냥 일반 병동이 아니라. 그때 선생님이 저한테 얘기하길 인성인격 장애가 소견이 보인다. 뭐 이런 얘기를 하셔서 그때 그 얘기 듣고도 굉장히 충격을 많이 받았던 기억이 나요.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공황장애랑 우울증이 다 온 거다. 그걸 동반을 한다. 이렇게 얘기해서 그때 좀 사실 되게 슬펐어요. 무섭고.
이제 약간 수면 장애도 있고 공황 장애도 있고 그래서 힘들어해서 제가 그때 정신병원을 권유를 했었거든요. 그때.
근데 나는 다음날 앨범이 발매하는 날이었어요. 근데 병원을 가라 그러니까 나는 도대체 이게 뭐 하는 건가. 그래서 왜 얘기를 했죠. 발매를 하는 날 병원에 입원하라는 게 말이 되냐. 그럼 나는 음반 망하라고 그러냐. 못 간다 그랬죠. 그랬더니 그럼 자기랑 헤어진다고. 그럼 끝내자. 가든지 끝내든지 둘 중에 하나 해라 그래. 그래서 간다고 하고 갔죠.
그러니까 그때 당시는 수면 유도제를 먹었어. 약국에 있는 거. 세네 개 먹고 일어나서 또 잠이 안 오면 또 먹고.
한 번은 그러니까 창문 있는 데에서 저한테 뭐 때문에 다퉜는지 모르겠는데 말하다가 뛰어내릴 거 뛰어내릴 거 하고 창문에 올라가더라고요.
큰일 날 뻔했네.
일단 사과를 하고 내려보냈어요. 내려왔는데 그러고서 저는 한참 지나서 물어봤죠. 생각나냐고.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만 기억하는 거더라고요.
네. 어허. 굉장히 힘든 시기가 있으셨네요. 2002년도.
저는 저때 당시 고등학생이었는데 저 뉴스를 본 게 기억이 나요. 엄청 크게 보도가 됐었고 그 카메라가 거기 병원까지 따라갔던 걸로 기억나고 마지막에 그 병원 그 문에 있는 창문에 있는 현진영 씨를 비추는데 그 어린애가 너무 충격적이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.
공황장애랑 우울증이 굉장히 심하게 왔어요. 와갖고 진짜 뭐 약간 뭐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뭐 누군가가 제 가슴에 손을 탁 넣어갖고 심장을 꽉 쥐어짜는 듯한 고통이 막 오고 숨이 막히고 막 이런 증상들이 막 와서, 그리고 이제 자꾸 대인기피증. 그러니까 일을 해야 되고 모금 해야 되는데 사람 만나는 게 자꾸 두려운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어떤 특정한 장소를 가면 자꾸 숨이 막히고 막 현기증이 나고 이제 심장을 누가 잡아뜯는 것 같이 막 너무 힘들고 이게 아예 일상이 아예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. 이제 그런 얘기들을 이제 병원에서 이제 담당 선생님한테 얘기를 했었고, 선생님이 하루는 불러내시더니 되게 심각하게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자기가 볼 때는 뭐 인성인격 장애 소견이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. 뭐 인성인격 장애 소견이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. 그래서 인성인격 장애가 뭐예요? 제가 물어봤어요. 이게 본인이 지금 본인 나이에 사회생활하고 행동하고 하고 있을 때 나도 모르게 14살 때로 확 가갖고 그때 내가 행동하듯이 행동하게 되는 현상을 얘기를 하는 거래요. 그래서 그게 가능하냐? 가능하죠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못 고치냐고 물어봤더니 뭐 약도 있기도 하고 뭐 이러면서 고치기는 힘들지만 그거를 조절해서 이제 그런 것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방법은 있다. 뭐 그걸 마지막으로 듣고
딱 70일 있어서.
딱 70일 만에 퇴원을 했죠.
네, 네. 인격장애라고 하는 건 되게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언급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요.
음. 음.
인격장애는 크게 보면 세 가지를 이해하고 계시면 돼요. 첫 번째는 매우 특이하고 좀 독특하면서 약간 괴이한 이런 특성을 가진 사람이 한 군이 있고, 매우 감정이 널뛰고 오락가락하는 특성을 가진 그런 군, 굉장히 불안하고 강박적이고 두렵고 이런 특성을 가진, 그렇게 해서 인격장애는 대개 이렇게 세 가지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.
세 가지.
이런 어떤 증상이 있다고 해서 다 이 사람이 인격장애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워요. 혹시 그때 선생님이 언급하신 게 다중인격이라고 언급을 하셨나요?
그거는 못 듣고요.
네.
인성인격 장애라는 말만 기억이 나요.
네. 지금 이제 20년이 넘은 이야기잖아요.
네네네.
네.
그러니까 이제 뭐 기억도 흐리시겠지만 원래 인성인격장애라는 그런 진단명 용어는 없거든요.
아, 너무
제가 볼 때 진영 씨는 고 6세부터 한 14세의 특징들이 꽤 많아요. 그러니까 뭔가 그 시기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어서 뭔가 내면의 발달을 좀 유연하고 편안하게 쓱 발달시키고 넘어가지 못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좀 어리고 미성숙한 부분이 일부 있는 것 같아요.
음.
집에 와서 제가 힘든 내색을 하면 부모님 너무 힘들어하시니까 그래서 완전 괜찮은 척하고 딱 방문 닫으면 그때부터 <laughs> 죽겠는 거예요. 거의 막 사경 일매 정도로 힘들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계속 반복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방에서 쓰러질 것 같은 거예요. 너무 어지럽고 막 팽팽 돌고 막 빙글빙글 돌고 막 이런 증상이 계속되면서 그게 밖에서도 오는 거예요. 막 밀폐된 데 막 이런 데에서도 막 정신과를 제가 한번 가봤는데 공황이라는 거예요. 근데 그게 되게 오래 참았대요. 그 증상이 이렇게까지 돼서 온 사람은 되게 드물다고. 무슨 그 참는 거의 수치가 거의 끝에 찍혀 있는 거예요.
부모님하고는 이런 얘기들 제대로 좀 정확하게 전달이 되셨어요?
얘기 안 했을 것 같아.
그냥 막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는 얘기가 안 나와요. 안 나오고.
그럼 지금 이 방송을 보시면 이제 부모님이 아시겠네요.
네네네네.
네.
개인적으로 만약에 저도 이제 딸이 있으니까
나 지금 똑같은 생각했어.
딸이 이런 상황인 걸 내가 그 방송을 보고 알았다 그러면 아빠로서 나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. 나 지금 막,
저는
내가 왜 눈물 날라 그러죠? 네.
가족은 각자의 자리에서 자기가 그냥 감당해야 될 몫이 있거든요. 근데 그 감당해야 될 몫이라는 게 혼자 꿋꿋이 버티라는 게 아니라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는 나이가 몇 살이든 간에 부모는 부모로서 역할과 몫이 있고 또 자식은 자식으로서 역할과 몫이 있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 몫으로 엄마가 힘들어할까 봐 수지 씨가 전혀 얘기를 안 하는 거는 그게 어떻게 보면 어머니를 조금 더 힘들게 하는 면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. 사람마다 어려움과 아픔을 받아들여서 해결하는 방식이 좀 다 다르죠. 표현 방식도 다르고요. 근데 수지 씨 또한 본인이 힘들 때 그것에 대한 표현이 표현을 안 해버리는 걸로 표현하시는 것 같아요. 네, 근데 그거를 아무한테나 동네 사람들한테 내가 이렇게 힘들거든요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그럴 필요는 없지만 근데 그거를 그렇게 안 했을 때 오히려 상대방은 굉장히 그렇죠.
네. 네.
서운하죠. 네. 어머니가 수지 씨한테 했던 이제 그런 말이나 행동들을 조금 바꿔서 번역을 해보자면 수지 씨한테만큼은 다 한 단어로 표현했어요. 그럴 거면 그만해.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럴 거면 그만해는 어떨 때는 어머니가 속상할 때도 그렇게 표현하고 어떨 때는 수지 씨가 불안할 때도 그렇게 표현하고 딸이 너무 안타깝고 안쓰러울 때도 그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. 그 표현을 세부적으로 바꿔서 했어야 되는데 그걸 좀 다양하게 해주셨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.
아이고.